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어, 오늘 차량은 엘에프 소나타 차량이고요. 차주님께서 이거를 직접 방음 작업을 하셨는데 시공이 한참 잘못돼서 방음 효과보다는 오히려 무게 때문에 차가 굼뜬다든가 연비가 확실하게 줄어든다든가 이런 불이익을 받으셔가지고 결국에는 휠하우스 커버를 다시 구매를 해와서 저희한테 휠하우스 방음을 다시 의뢰를 하셨는데, 뭐 직접 전부 다 이쪽에다 재진 패드 붙이고 그 다음에 휠하우스 쪽에도 재진 패드를 붙이고 흡음재를 붙이셨더라고요. 작업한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휠하우스 커버에다가 재진 패드를 붙였는데 이쪽에는 진동을 잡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재진 패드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차체 쪽에다가 진동을 잡는 패드를, 알루미늄 패드를 붙이는 건데 여기에다가도 붙였기 때문에 지금 이중으로 차음 역할은 하는데 실질적으로 휠하우스 커버에 진동을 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무게에 대한 피해가 더 커요. 이걸 제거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아예 신품을 구매를 해왔어요. 그래서 새 제품을 구매를 해와서 이 오닉스코리아 고밀도 흡음재 융착을 해서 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핀은 휠하우스 커버 쪽에 핀을 구매를 해오셨는데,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휠하우스 중고차 같은 경우에 휠하우스 커버에 붙어있는 이 핀을 재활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품 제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따로 구매해 오시지 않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신품으로 다 교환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휠하우스 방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시공하는 게 이제 원래는 이렇게만 시공하는 건 라이트 방음이라고 해서 가볍게 방음하는 거고, 저희 시공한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고양점 사장님께서 올려주신 건데, 저희 네이버 카페에 보면 많이 자료가 있으니까 보시면 돼요. 이쪽에 보면 재진 패드가 달라붙어 있죠. 이쪽에다가 진동이랑 차음 역할을 할 수 있게 알루미늄 패드를 부착을 한 다음에 어, 하이브리드 실란트라고 해서 엠에스 폴리머거든요. 이렇게 폴리머를 그 위에다 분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분사하는 이유는 알루미늄 재진 패드 그대로 혼자 놔두면 그 여름에 이제 온도가 뜨거워지고 겨울에 추워지고 하면서, 그리고 차체도 움직이기 때문에 탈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확실하게 탄성이 있는 고무 코팅제로 덮어주기도 하고, 이 코팅제 자체가 방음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차음재가 들어가 있고 진동을 잡는 알루미늄 재진 패드, 그 고무 부틸의 재진 패드가 차체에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진동도 잡아주고 알루미늄이 차음 역할하고, 그 위에 엠에스 폴리머라고 방음재를 어, 고무 성분의 방음재라고 하시면 보시면 돼요. 이게 처음에 시공할 때는 이제 물컹물컹 하다가 어, 건조가 다 되면 고무처럼 탄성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시공하는 게 휠하우스 방음이에요. 휠하우스 방음 할 때는 이 휠하우스 안쪽에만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펜더 쪽하고 그 다음에 lower arm이나 stabilizer, 링크 뭐 여러 가지 arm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진동을 잡을 수 있게 재진 패드를 동그랗게 말아서 진동 댐퍼 역할을 할 수 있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 시공을 보시려면 네이버 카페에서 여기에다 그냥 오닉스 코리아 치시면 돼요. 요걸 치면 카페가 나오는데 여기에 시공 단가표랑 이렇게 단가표하고 그 다음에 각 매장별로 시공할 수, 시공했던 것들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시공이 관심 시공이 만약에 한 가지 정도, 한두 가지 관심 시공이 있으면 여기 목록에서 하나 선택을 해서 어, 에어컨 냄새가 난다 그러면 에바 클리닝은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 코리아였고요. 다음번에 다른 시공할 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